원장님, 저 요새 이가 시리고 양치할 때 피가 나거든요?
피디님이 몇 살이죠?
<laughs> 양치할 때 뱉으면 피가 묻어나오더라고요.
<laughs>
이럴 때 스케일링을 하라던데 이미 피가 나는데 스케일링을 해야 되나요?
네. 양치질하고 뱉어내는 흰 거품에 조금이라도 피가 보인다. 굉장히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치과 가셔서 꼭 스케일링 하셔야 돼요.
따로 치료 없이 스케일링 하나만으로도 피 나는 게 해결되고 그런 거예요?
그럼요. 스케일링이 따지자면 잇몸 치료의 시작이자 끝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만큼 가장 기본이라고 볼 수 있죠. 잇몸에서 피가 나면 내 잇몸 아껴야지 하면서 칫솔질을 더 약하게 하고 살살 하시는데 잇몸병을 더 키우는 방법이니까 양치질도 더 꼼꼼히 하시고 치과에서도 스케일링을 꼭 하셔야 돼요. 어렵죠. 스케일링이 뭐고 잇몸 치료가 뭐가 다른지 오늘 제가 그거 정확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케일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양치질 안 하고 입안이 좀 텁텁할 때 손톱으로 치아면 이렇게 살살살살 <laughs> 긁어보시면 하얗게 묻어나오는 거 아마 보셨을 텐데요. 침에 의해서 생기는 세균막에 여러 가지 단백질들이 부착이 되고 하면서 끈끈한 막이 되는 걸 플라그라고 해요. 그 플라그에 이제 침 안에 있는 칼슘까지 침착이 되었다. 딱딱해져서 더 이상은 칫솔로 제거가 안 되는 상태를 치석이라고 하고, 치태와 치석을 제거를 안 해준 거, 몸에서 피가 나는데 첫 번째 원인이거든요. 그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 바로 스케일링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스케일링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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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도 1년에 한 번씩 성인들에게는 스케일링을 보험 적용을 해줘라. 나라에서 그만큼 생각할 정도로 스케일링이 가지는 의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알 수 있죠. 치석 내지는 세균막, 치태가 스케일링과 양치질로 제때제때 제거가 되지 않았을 때 잇몸뼈를 녹이는 염증 물질들이 나오게 되어서 잇몸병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잇몸병의 증상은 이가 시큰거리고 씹을 때 욱신욱신거려 못 씹겠어, 그리고 이가 약간 흔들리는 것 같아, 치아에 힘이 안 들어가, 입안에서 냄새가 나, 이런 복합적인 여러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잇몸 치료의 단계를 보통 세 단계로 설명을 드리거든요. 첫 번째는 스케일링. 스케일링은 정말 잇몸 치료의 예방법이기도 하고 치료법이기도 하고 유지관리법이기도 합니다. 스케일링을 통해서 세균막, 치석, 치태들을 제거를 해준다면 피나고 부었던 잇몸들이 스르르 가라앉으면서 다시 피가 안 나는 건강한 잇몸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피가 나는 증상을 이미 겪고 있는데 수압샘 스케일링을 하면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차일피일 미루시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그렇지만 잇몸 치료가 필요한 분들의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후에 이어질 잇몸 치료를 위한 스케일링이기 때문에 연상 치석만 가볍게 제거를 하는 정도로 수위를 조절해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아까 잇몸병이 있을수록 양치질을 더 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과 같은 맥락으로 잇몸병이 있을 때 스케일링도 더 열심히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잇몸치료 두 번째, 소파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간단히 말하자면 스케일링으로 제거되지 않는 잇몸 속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게 소파술이거든요. 그러면은 잇몸 속에도 치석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잇몸이 치아를 약간 덮고 있는 이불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불을 이렇게 젖혀내면은 그 속에 공간이 있는 것처럼 잇몸 아래에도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에도 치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소파술의 진행 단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도포 마취를 하고 무통 마취기를 써서 최대한 아프지 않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마취를 하고 몇 분 기다린 후에 이제 잇몸 속으로 기구를 넣어서 붙어있는 치석들을 제거를 하게 되죠. 보통 스케일링 하는 기구와 좀 다른 기구를 쓰고 있는데요. 좀 더 세심하고 좁은 틈까지 들어갈 수 있는 기구들을 사용해서 제거를 합니다. 잇몸 벽에 있는 염증 조직들도 살살 긁어내는 처치를 동시에 해주고요. 마지막으로 치석이 붙어 있어서 거칠거칠해졌던 치근 표면을 부드럽게 활택해주는 단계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세 번째 단계 잇몸 치료는 바로 수술인데요. 소파술로 해결되지 않는 정도로 깊게 있는 치석이 있을 때 그 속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정은 소파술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마취를 진행을 하고, 두 번째로는 잇몸 절개를 한 후에 속에 있는 치석들과 나쁜 물질들을 깨끗하게 제거한 후에 다시 제자리로 봉합해주는 과정이에요. 각 치아마다 스케일링 정도만으로 충분한 치아도 있고 소파술이 필요한 치아도 있고 수술이 필요한 치아도 있을 수 있거든요. 잇몸병의 진단에서 많이 쓰는 탐침법, prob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바늘은 아니에요. 끝은 동그랗거든요. 이 기구를 일정한 정도의 힘으로 잇몸에 눌러가면서 치아를 덮고 있는 잇몸의 깊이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하는 방법이에요. 이 탐침을 했을 때 3, 6, 9를 기준으로 3mm 이하면은 스케일링만 하면 되고, 3에서 6mm는 소파술이 필요하고 6에서 9mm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제 잇몸이 과연 몇 단계인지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탐침 probing부터 할게요. 이게 할 때 따끔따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하거든요. 근데 아까 말을 안 했네요.
지금 이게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여기가 잇몸 속에 들어간 거예요. 눈으로 이제 깊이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어금니 쪽 볼게요. 보통 어금니 쪽이 많이 나쁘거든요. 어금니 쪽은 좀 덜 아픈데 엄청 아파하시네요.
보통 아프면 왼손 들라고 하잖아요. 왜 시키시는 거예요?
환자들이 놀래서 손을 너무 들어 올리면 이 기구가 확 찌를 수도 있고, 의사 손을 잡으면서 이 기구가 엉뚱한 곳으로 간다든지 미연에 방지하려고 이제 왼손 드세요 하는데, 사실 왼손 들어도 의사가 잘 멈추진 않죠.
<laughs> 노랗게 보이는 요게 치석이에요. probing 할 수가 없게 치석이 많이 쌓여 있어요. 치아 각도가 약간 안으로 숙여져 있기 때문에 되게 닦기가 힘들 거예요.
음.
제가 이해해 주는 거예요.
음.
이제 치석 제거 한번 해볼게요.
진짜 많다.
그때를 위해 모아주세요, 치석을.
신난다.
잘 보시면은 치아만 건드리고 잇몸 건드리지도 않아도 피가 나요. 엉덩이가 떨어지면 건져서 환자분 보여드려요. <laughs> 사실 요즘은 스케일링을 위생사 선생님들이 해주시니까 저는 별로 안 하지만 가끔 하면 아무 생각 없이 정말 무념 이상의 상태로 빠져서 할 수 있어요. 치석이 좀 오래되면 치아의 부착력이 세져서 잘 안 떨어지거든요. 아직 완전히 다 제거는 안 됐는데 그래도 좀 피가 많이 나죠.
오, 피가 많이 나네.
이런 출혈은 금방 멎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피디님은 생각보다 <laughs> 상태가 좋으셔서 잇몸 수술은 절대 해당이 안 되고요. 스케일링을 해본 후에 염증 정도에 따라서 소파술은 부분적으로 진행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정도 나쁘지 않으시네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스케일링만 해도 되는 건강한 잇몸에 소파술이나 수술 같은 과정을 거치게 된다 그러면은 잇몸이 더 녹아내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치료를 해야 되는 대상과 아닌 대상을 일단 구별하는 것부터가 중요하니까 환자분들이 이 점을 한번 유의해서 판단을 하신다면은 잇몸 치료에 도움이 되는 좋은 선생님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잇몸을 이렇게까지 본다고 라고 생각할 정도로 잇몸에 대해서 진심이고 잇몸을 따로 보는 선생님을 찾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치과에서 충치를 확인하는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탐침보다는 아까 치주낭을 확인하는 probe를 훨씬 더 먼저 쓰거든요. 치아보다는 잇몸을 일단 먼저 체크를 하고 판단을 한 후에 치아를 보는 습관이 들어있는데요. 그런 의사를 만나신다면 여러분의 잇몸을 좀 더 건강하게 지켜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미 찾은 것 같은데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작정 잇몸 치료를 하라고 권유하지 않는 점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낮은 심도의 치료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잇몸에 더 높은 단계의 치료를 하게 된다면 잇몸이 더 상하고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잇몸이 나쁘니 일률적으로 받아야 됩니다 라고 판단하시는 경우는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요즘은 환자분들이 잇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셔서 내 잇몸에 피가 났어, 나 수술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걱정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럴 때에도 환자분을 다독여주면서 이 정도의 치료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 의사분을 만난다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좋은 선생님 만나실 수 있는 꿀팁 몇 개 말씀드렸는데요. 환자분들도 충분히 알고 조심하셔야 되는 사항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치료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불편감이에요. 사실 잇몸 치료는 피가 날 수밖에 없는 <laughs> 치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 후에 피가 조금 난다거나 그리고 치료한 자리가 아픈 그런 통증 정도는 조금 겪으실 수 있다는 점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잇몸 질환은 사실 증상이 없는 만성질환인데 치료를 한다고 건드리면은 버럭 성질을 내면서 잇몸이 부어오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놀라지 마시고 치료를 진행하셨던 치과에 방문하시면 간단한 처치로 해결을 하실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는 의사 선생님께 환자분이 겪고 있는 정확한 증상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통증 정도나 불편함, 언제부터 그런 통증이 시작되었는지, 언제 더 심해지는지, 환자분이 드시고 계신 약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면역력이 약하다거나 이럴 때에는 의사 선생님께 그런 상황에 대해서 빠뜨림 없이 전달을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어요. 잇몸 치료가 다 끝나신 후에는 주기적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잇몸 치료에 약해져 있는 잇몸 관리는 평소보다는 칫솔질을 좀 더 가볍게 하지만 꼼꼼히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치과를 내원하시는 것은 100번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보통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치과에 내원하셔서 잇몸병이 재발되지 않는지를 꼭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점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첫 번째, 잇몸 치료 후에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 내 잇몸이 좋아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느긋하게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치료 후에 1, 2주간은 경과를 관찰하면 내 잇몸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꼼꼼히 한번 지켜보시기. 세 번째로는 치과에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피디님 고민에서 시작되어서 잇몸 질환의 치료법 관리까지 쭉 한번 알아봤는데요. 기초적인 얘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직 이런 점을 모르고 계신 분들, 간과하고 계신 사람들이 많은 게 현실이기도 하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영상 내용 한번 되새겨 보시고 실천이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양치질도 잘 하시고 치과에 내원하셔서 내 잇몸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신다면 100세까지 건강하게 치아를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잇몸 질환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께도 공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